와, 좋다.
와 뭐지 이 느낌?
오.
쉽죠? 그렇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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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안녕하세요. 펀펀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콘텐츠. 서울에서 오신 우리 윤지웅 코치님과 함께 그냥 무작정 사회인야구 학원 경기장을 왔어요. 아무도 몰라. 우리 촬영한다고 하면 촬영하게 해줄까요?
진짜 아무 계획 없이 그냥 와가지고 우리가 어떤 거 한다고 그랬죠?
어, 어. 이제 투수시니까 투수들 있으면 원포인트 해주는 거지. 시합 때 던지는 걸 얼마나 잘 던질 수 있는가.
근데 아는 사람이 없는데 이거 해줄까요 우리가?
아, 그러니까 이제 양해를 구하고 물어보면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laughs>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가시죠.
가시죠. 야, 너 이거 안 입고 왔냐, 이거?
아무 생각이 없이.
촬영 안 해주면 진짜 대략 난감인데. 어? 아, 아는 사람 있잖아. 어, 혹시 투수 있으면 여기서. 어.
네, 반갑습니다. KFA 선발 투수 박정은입니다.
예, 변호사세요. 응. 각종 민사소송, 형사소송.
오히려
박성은 변호사님께.
찾아주십시오.
제가 옛날에 했던 사고에 대해
급하게 진행되는 컨텐츠다 보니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빨리 하시죠.
아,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어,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 좋은데?
굉장히 잘 던지시는.
와.
지금 막 폼을 바꾸면 시합 전에 하면 신경을 많이 쓰니까 그런 거 없이 이렇게 보고 있다가 던지려고 할 때만 딱 앞에 와보세요. 왜냐면 조금 몸이 빨리 열리세요. 저를 보고 있다가 던질 때만 보세요. 아, 그러면 좀 힘이 그렇죠?
오. 어, 공 소리가 더 커요.
좀 다치는 느낌 들어서 힘을 더 많이 쓸 수 있어요. 예, 약간 살짝 로우 같이 하나, 쭉, 그렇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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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들고 살짝만 이렇게 말아줘. 예, 들면서 들어놓고 일자로 들고 나갈 때만 쭉 빵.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 하나, 둘, 셋. 둘이 길어야 된다고. 그럼, 그럼 둘이 길어지죠. 왜? 그냥 하나에서 바로 던지는 게 아니라 하나, 둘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게 힘을 끝까지 모을 수 있어요. 지금 좋았어요. 하나, 그렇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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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어, 손 아파요. <laughs> 손 아파.
오, 밸런스가 좋아요.
아까 원포인트 가르쳐준 거 그, 지키고 있는가?
아니요, 안. 그러니까 저분은 기본적인 밸런스가 좀 좋아서 힘을 좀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여기서 들고 들고 쭉 모아서 던지라고 했는데 안 하시네요.
응.
시합에 바로 배운 걸 바로 써먹기가 부담스러워서 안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왜 한 거죠?
그러게.
스로잉이 사이드도 아니고 쓰리쿼터도 아닌 약간 사이쿼터 같은 느낌.
사이, 사이코.
이렇게 던지려면 너무 아프거든요. 그러면은 열어도 돼요.
아,
열어도 되는데 상체가 다치있어요.
아,
원래 이것까지 다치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죠.
예.
아프니까 둘, 셋, 던지세요. 이러세요. 그럼 분리되면 힘이 한 견갑골 잡히는 거예요. 여기가 잡히잖아요. 이 견갑골 잡히는 거예요.
뭐 욕심은 한, 한 120km 던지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는데, 네. 현실은 또. 펀펀, 구독, 좋아요.
아, 안녕하세요.
어제 유튜브에서 봤는데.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무사팀 최경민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우, 잘 때리시네. 아, 저거 나은데요? 일단 제구를 잡으려고 그러시면 상대방이 글러브 있는 쪽 거기다 내 팔이 닿는다 생각하면 정확하게 던질 수 있어요. 글러브에 내 손이 닿는다. 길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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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 팔로스루가 길어지니까 자연스럽게 끌어 던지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 이런 느낌 되시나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뭔가 안에 안고 있다. 그리고 이 골반이 먼저 나가시면 안 돼요. 골반 먼저 나가는 거예요. 이게 다 되고 랜딩까지 돼서 나가려고 할 때 그때 엉덩이가 나가야 되는데 너무 빨리 이렇게 하면 중심 다 쏠려버려요. 일단은 또 하고 잠깐 조심하세요.
야구장 나와서 이렇게 아무 계획도 없이 왔는데 알아보는 사람이 있어.
네.
아, 성공하셨네, 유튜브.
지금 3천 명에서 이제 4천 명 가고 또 5천 명 가서 1만까지. <laughs> 제가 아까 잠깐 이제 원포인트로 짧게 해드린 것 중에 하나가 제구력이 좋아지려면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응. 아, 그렇지.
길게 가라고.
어.
근데 지금 보시면 길게가 갈 수 없는 회전인 거예요.
아, 그런 거야?
왜냐면 이렇게 엎어 던지시거나 왼쪽이 많이 죽어요.
아, 음.
봐보세요. 왼쪽이 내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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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던지고 나니까 일루 쪽으로 넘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범위가 이렇게 돼버리면 짧아질 수밖에 없어요.
응, 응, 응.
이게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가슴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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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옆으로 이렇게 기어서는 가슴이 못 나오니까 위에서 내려보니까 짧아져요.
그렇지, 그렇지.
그건 제구가 안 되는 거예요.
음.
또 바로 강판 내려놓는 거예요. 원래. 적응은 그냥 다른 건 다 괜찮은데 하나만 딱 크게 보이는 거는 top position.
아, top position.
Top position 좀 늦어요. 그리고 올라오고 던져 정지.
아, 그러니까 공이 절로 가구나.
네. 밀리거나 끊거나
응. 아,
일로 빠지거나 포수 시점에서 포수 시점에서 이쪽으로 빠지거나 그러니까 왼손 타자 쳤으면 오른손 타자 쳤으면 이쪽으로 빠지거나.
응. 그 이유가 top position이 느려서. 구속이 얼마나 나오나?
제 느낌에는 한 110, 105.
자, 정확합니다. 정확해. 투수의 눈을 속이기가 힘들어요.
솔직히 그냥 한번 질러봤는데 많이. 제가 top position을 강조하는 이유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되면은 제구랑 이런 걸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그치, 그치.
그리고 여러 가지가 좋아지고 근데 안 하려고 하니까 답답한 거죠.
음,
하고 싶어도 잘 안 되는 것도 있으니까요.
그렇죠. 어, 잘 안 돼요. 저, 저, 저분 알잖아요. 잘 안 돼요. 엄청나게 혼자서 해야지. 딱 고치면 내 몸 같지가 않거든.
그러니까 어색하니까 안 하려고 하시는 게 맞지만 바꾼다고 했을 때는 어색한 게 당연한 거예요.
어, 어색하니까, 음.
왜? 우리가 맨날 왼손으로 밥을 먹다가 아, 내가 제 왼손잡이니까 왼손으로 밥을 먹다가 오른손으로 밥 먹는 그런 기분이었는데 결국은 익숙해지면 좋아진단 말이에요. 공을 던질 때 top position이 딱 올라와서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각이 돼야 되는데 팔이 낮으니까 밀어 던지는 거예요.
어.
밀어 던지면서 그래서 손목을 채려고 하니까 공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좀 낮게 던지려고 하면 옆으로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 좌타석 다리 쪽으로 계속 공이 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top position만 좀 올라와서 그 시간만 좀 내요. 왼다리가 스트라이드 왼다리가 딛기 전에 쭉 올라와서 그다음 디디면서 바로 던져야 되는데 디딜 때 딱 여기 있으니까 나올 때가 이제 힘든 거예요.
음.
힘 빼세요. 힘 빼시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와요. 디디려고 할 때쯤에 왼발 디디면서 쭉
와, 좋다.
어, 뭐지, 이 느낌?
어,
쉽죠?
아,
어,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네네네.
어,
없어요.
회전이 되는 느낌이 확 나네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팔도 올라온 상태에서 편하게 나오죠.
아.
어,
그러니까 딱 팔에 무리가 안 가고, 진짜 몸으로 던진다는 느낌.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아.
거기서 하나 더 이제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게 뭐냐? top position 나왔죠, 허리 뒀죠. 그러면 결국에 우리가 볼이 빨라지면 뭐가 빨라야 되죠?
이게 서로가 빨라.
그렇죠. 팔 수령이 빨라져요. 저 팔 스윙도 빨라지죠. 걸리는 게 없으니까 들어놓고 빨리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어.
허리 회전하면서 빡 나오니까 빨라질 수 있는 거예요. 팔 수령이.
여기에 조금 뭔가 다른 느낌이 나네요.
요쪽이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멀리 가는 거를 팔이 멀리 가는 거를 근육이 우리가 보호를 하려고 잡아 당기는 거야.
잡아 당기는 거구나.
좋은 느낌이에요.
네네.
이쪽은 보강만 하시면은 안 다칠 수 있는데 여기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가셔야 되는 거예요.
음.
예.
보강 운동 하시고 하면 아마 더 좋은 공 던지고 근데 20도 그냥 던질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안 아프게 재밌게 야구하려고 하는데 아프시면 안 돼요. 오늘 그래도 나이스 트레이닝.
아, 진짜 너무, 이, 이 진짜 좋은 거. 오늘 옆 집에 갖고 이거 꼭 복습하고 반복하고, 이게 펀펀TV 다음에 제가 나올 때는 딱 달라진 모습으로
네.
예.
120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조만간에.
그렇죠. 야너두 윤지웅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좀 해주세요.
네, 제 영상을 많이 봐주시고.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펀펀 구독, 좋아요!
좋아요.
오, 뜻밖의 인심, 뜻밖의.
어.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top 포지션이 굉장히 잘 올라와요.
네. 네. 누가?
포수가.
포수가.
오히려 투수 던지시는 분보다 포수가 top 포지션이 굉장히 좋아요.
네.
근데 저기서 이제 팔 수령만 길게 하면 제구는 진짜 쉽게 잡고 엄청 잘 던지시네요.
그렇지. 자, 저 탑.
오, 좋아요.
오, 좋아요. 오, 진짜. 어, 저 뜻밖의 인재 발견.
진짜 뜻밖의 인재, 네, 뜻밖의 인재.
투수가 아니라 포수.
네. 포수가.
<laughs> 응.
아무래도 포수다 보니까 포수는 이렇게 짧게 하는 버릇이 있어서 아마 top 포지션이 잘 올라오는 것 같아요, 확실히.
어, 탑이 빨리. 응. 응, 그런 것 같네.
네.
이야, 포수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KFA 두 번째 타자 하규식입니다.
네, 공을 투수한테 던져줄 때 팔스윙 제일 좋았어요.
예, 예. 아,
이때 동안 던지던 투수분들보다 팔스윙이 제일 좋아서 야 이거 뜻밖의 인재다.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어 포수분을 보시자 이래가지고 지금 급작스럽게 인터뷰 요청을 했는데 어 진짜 굉장히 좋으세요 팔스윙이.
예. 아, 투수 올라가면 사이드로 거의 다.
원래 혹시 투수 하세요?
사이드로 던지기는 너무 아까운데요.
근데 이제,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제가. 이 top 포지션이 진짜 좋아요. 왜 top 포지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냐면 top 포지션이 잘 돼 있어야지 일단 제구도 좋아지고 힘을 쓸 수 있어요.
예.
근데 딱 포수분이 지금 정확하게 아주 올바른 자세로 어.
감사합니다.
최고.
네, 진짜 최고.
어, 오늘, 오늘의 스로잉.
네.
감사합니다.
어, 또, 또 인터뷰 요청에 동해주셔서 감사하고
네,
예, 예.
어, 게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니, 야구 선수가 아니라 무슨 전문 앵커야. 말을 너무 잘해.
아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구독.
자, 오늘도 이렇게 4인 야구장에 와가지고 우리 윤지웅 코치님하고 그 원포인트를 다 해주면서 지켜봤는데.
시합이 우선이기 때문에 함부로 자기만의 그 폼을 바꾸려고 하지 않아요, 솔직히.
응, 응, 응. 그렇죠.
근데 그것도 무리수도 있고요.
그렇죠.
예.
응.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마지막에는 약간 분석해 주는 걸로 왜 이렇게 던지니까 이렇게 된다라고 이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어떻게 여러분들 좀 많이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응. 그러게 말입니다. 여러분도 도움이 돼서 음, 마운드 올라가서 투수를 할 때 좀 더 정확하고 잘 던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네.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응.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다행이다, 그래도.
네. 형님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나?
형님도? 오케이. 아, 얘기해.